자, 우리 대한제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대한제당이 이렇게 지금 10%가 넘어가는 자, 이러한 주가의 급등세를 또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대한제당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뭐 기억하시겠지만, 자, 이제 지난 수요일에 마이너스 거의 뭐 10%까지 이런 주가의 급락세를 보여줬었던 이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거 4월 30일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었는데, 자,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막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걸 여러분에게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사실 이제 대한제당이라는 종목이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강력하게 시장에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여기서 주가 요 정도 하락 나왔다고 해서 이거 우리가 뭐 그만 투자한다 뭐 이런 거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요 대한제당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니까 요거 좀 기회를 노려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대로 이제 또 주가가 오늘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요 대한제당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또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대한제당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대한제당이라는 종목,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왔어도 이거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어찌라도 이제 대한제당 같은 경우가 요 앞에서 주가가 올라왔었던 거는 바로 이제 정치 테마 관련되는 회사를 엮이면서 주가가 올라왔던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정치 테마로 주가가 올라왔었던 이 재료는 모두 다 끝났기 때문에 그 재료는 소멸된 상황은 맞다. 하지만 대한제당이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은 나중에 이제 2025년, 26년도부터 늘어나게 될 실적에 대한 모멘텀으로도 주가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실상 여러분들 그 뭐였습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관세가 어느 정도 폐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지금 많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정부에서 여러분들 뭘 한다고 했습니까? 바로 이 7월 패키지를 만들어서 자, 이걸 이제 미국에 7월까지 가져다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그 이제 7월 패키지 안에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여기에서 분명히 미국의 농산물을 수입을 한다, 혹은 미국의 에너지를 더 많이 수입을 해온다, 이런 분명히 내용들이 들어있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무역 적자를 줄이고 싶어하는 나라인데 무역 적자를 줄이려면 수출이 많아져야 되고, 그럼 그 수출이 많아진다라는 거는 수입을 할 수 있는 물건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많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농산물이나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생산되는 나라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나라가 많이 수입을 해 와주면서 이걸로 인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여주게 되면은 당연히 미국의 입장에서는 요 7월 패키지에 이게 들어가길 원하고 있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대한제당 같은 이런 회사들 미국으로부터 설탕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면은 여긴 가뜩이나 농산물 가격이 비싼 곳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한제당 같은 이런 회사들은 어떻게 된다? 설탕의 가격이 올라가면서 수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게다가 자, 지금 대한제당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배당 수익률만 봐도 그렇게 나쁜 회사가 아니에요. 사실상 지금 여러분들 은행 이자가 거의 뭐 3% 이 정도밖에 안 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회사 여러분들 배당 수익률이 3.5%까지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배당주로서의 여러분들 이 매력도 굉장히 뛰어난 회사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지금 이 회사 25년, 26년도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의 농산물들 수입함으로써 수익이 늘어난다. 그러면 아니 수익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설탕의 가격이 올라간다. 그걸로 이제 이 회사의 수익까지 개선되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회사 당연히 이제는 여러분들 또 다른 모멘텀과 함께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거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게다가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거의 뭐 현금 자산만 하더라도 4천억 정도에 가까운 이런 현금 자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지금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3,300억에 위치를 하고 있는 거는 너무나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대한제당이라는 종목, 우리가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이제 끌고 가야 되나, 자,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우리가 같이 분석을 해봐야 정말 이 대한제당 같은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요. 자, 여기서 지금 바닥권을 하나 형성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다 라고 했을 때는요, 당연히 매도세와 매수세의 이런 충돌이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는 자, 이러한 시장이 펼쳐지게 된다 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갈 때는 자연스럽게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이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닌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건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여러분들 5월 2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뭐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이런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어떤 도움을 드렸는가 라는 걸 살펴보시면은, 자, 5월 2일 제가 오늘 ENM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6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오늘 ENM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다시피 오늘 ENM이라는 종목 장 초반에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요, 또 정말 하루 만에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확실하게 매일마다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입장을 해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제가 걸어놓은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또 10시 48분에 정찬진님께서 이런 식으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이렇게 눌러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은 정찬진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저는 뭐 매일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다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내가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또 인터넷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건데요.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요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매일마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대한제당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대한제당이라는 종목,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 이러한 지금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대한제당 같은 경우를 우리가 딱 주봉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어떤 식으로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느냐. 자, 이제 여기서 주가의 상승 파동이 한번 크게 나왔다가, 자, 여기서 지금 딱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이 이제 딱 보여지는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됐으니까, 아, 이거 지금 엘리엇 파동 나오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상승 1파, 하락 2파, 상승 3파, 하락 4파, 상승 5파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하락 2파가 나오려고 하는 이런 시점에서, 자, 여기에서 우리가 저점을 제대로 잡아놓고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이 다음에 나와주는 상승 3파에서 내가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아, 그렇다라는 거는 대한제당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또 생각을 해 보실 줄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대한제당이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대한제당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대한제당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대한제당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대한제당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되는데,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제당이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한제당에 대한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대한제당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짐에 따라서 자, 지금 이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좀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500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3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2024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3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3배, 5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하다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